안녕하세요. 나긋한 인생입니다. 시간과 경제적으로 여유로운 인생을 여러분들과 함께 만들어가기 위하여 이 영상을 만듭니다. 오십오 세 이후 연금저축 계좌를 연금 개시한 후 투자한 ETF에서 나오는 배당금만을 인출하고 싶은데 투자 중인 ETF를 매도하지 않고 매년 나오는 배당금만을 인출할 수 있는지 질문하셨습니다. 이와 관련하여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연금 개시하고 매년 배당금을 인출할 예정이라면 그 금액만큼을 인출하면 됩니다. 이때 가능한 인출과세 한도 금액을 고려하여 인출하시기 바랍니다. 즉, 인출되는 돈에는 투자원금인지 배당금인지 꼬리표가 없으니까요. 아마도 이러한 질문을 하신 분께서는 다음 표를 보시고 헷갈리신 것 같습니다. 연금 계좌에서 연금을 인출할 때 세금이 부과되는데 세금 부과하기 위하여 입금된 금액 중에서 꼬리표가 있다라는 표현에서 혼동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세금 관련 상세 내용은 이전 영상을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연금 인출 시 세금 계산 적용 순서는 다음과 같습니다. 간단히 설명하기 위하여 퇴직금은 입금받지 않았다고 가정하여 설명하겠습니다. 연금저축에 입금한 원금이 총 일억 원이고 연금저축을 입금하면서 매년 연말정산에서 세액공제 받은 금액의 총합이 사천만 원이라면 세액공제 받지 않은 금액 육천만 원부터 세금 없이 인출되고 그 다음 세액공제 받았던 사천만 원이 과세되면서 다시 인출되고 그 다음 매매차익 배당금의 운용수익금이 과세되면서 인출됩니다. 이러한 인출되는 금액에 대한 세금을 부과하기 위하여 인출 순서가 적용되었다고 이해하시면 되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 연금 개시 시점에 운용수익금 포함하여 일억 이천만 원이 되었고 개시 이후에도 연금저축 계좌에서는 배당금, 매매 차익은 계속 증가하고 있을 것입니다. 매년 배당금이 일천만 원 정도 나온다고 가정하여 그 배당금을 매년 인출하려고 한다면 인출하려는 금액 일천만 원을 배당금이라고 생각하고 인출하시면 됩니다. 하지만 세금 적용만 법에 정해진 인출 순서로 적용됩니다. 일 년차에서 육 년차까지 매년 일천만 원씩 총 육천만 원을 인출하면 그 금액은 소득공제 받지 않은 육천만 원에 적용되어 세금 없이 인출되며 칠 년 차에서 십 년 차까지 매년 일천만 원씩 총 사천만 원을 인출하면 그 금액은 세액공제 받은 사천만 원에 적용되어 연금소득 세금이 부과되어 인출됩니다. 십일 년 차부터는 운용수익금도 연금소득 세금이 부과되며 인출되는 것입니다. 이천이십삼 년에 조사한 골든라이프 보고서에 의하면 오십이 점 사 퍼센트는 노후 준비 시작도 못했다고 합니다. 나긋한 가족분들은 잘 준비하시어 백 세 시대에 편안한 생활을 맞이하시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